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 번갈아가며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으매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이 시간 깨어 주님 앞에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 어제 말씀드렸듯이 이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향해 쓴 복음서예요. 그래서 어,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어, 예수 그리스도와 그 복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예수님의 족보, 이 계보에 대해서 소개를 한 이 마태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제 어, 십육 절 앞절에 있던 말씀과 관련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하나님에 의해 마리아에게 나서 요셉의 가문에 속하게 되었는지, 어떻게 그가 다윗의 자손이 되었는지, 이것이 어떻게 구약의 예언의 성취인지에 대해서 그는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곧 복음이라는 것, 기쁜 소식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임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그냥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보내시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고자 이 땅에 오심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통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남을 이 마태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가장 먼저 어, 이 마태가 이야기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라고 합니다. 어, 요셉에 대해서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평가를 합니다. 사실 처녀가 임신한 사실이 알려질 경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뭐 오늘날도 그렇지만 사실 처녀가 약혼한 상태에서 이 이스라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약혼이라는 것은 일 년 정도 약혼의 기간을 가지고 있는데, 그 약혼이라는 것은 사실 결혼과 마찬가지, 우리가 생각하는 약혼보다 굉장히 강한 구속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법적으로 동거만 하지 않았을 뿐이지 사실 약혼만 해도 부부로 인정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약혼을 한 여인이 임신을 했다는 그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런데 마땅히 분노할 수 있고 엄중한 처벌을 요구할 수도 있는 상황을 이 요셉은 조용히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을 의로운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의롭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그 하나님의 의로움과 연결된다라는 거예요. 그 뭐냐면 율법에 따라 죄인을 처벌하지 아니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로우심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셉이 의로운 자다라는 것은 율법대로 행하고 의를 나타내는 자가 아니라 사랑으로 감싸주고 허물을 덮으려고 했다라는 뜻이에요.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이 우리의 모든 죄를 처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덮으시고 우리를 구원하고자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 의로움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에 천사가 요셉의 꿈에 나타나 마리아가 잉태한 것이 성령으로 이루어진 것을 알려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 대목에서 실족하고 넘어지기도 해요.
우리 생각으로 이해하기 힘든 일이에요. 성령이다, 성령이 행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면 많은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내어 주신 그 성령의 만지심과 또 그 성령의 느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성령님이 늘 우리와 동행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이해하기 힘든 일이지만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음을 이 요셉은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믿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셉이 의로운 자다라고 또한 불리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때로는 특별한 일을 행하시기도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이렇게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일어나기도 하죠. 가장 크게는 사실 이 땅이 어, 만들어지고 운행하는 것조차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의 말씀으로 이 땅을 만드시고 이 땅을 운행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님을 통해 우리 인생을 도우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령님의 이끄심 가운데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이루어 가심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성령으로 마리아를 통해 어, 잉태되고 그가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이 사실을 요셉이 알고 그 사실을 천사를 통해 전해 듣고 나서 그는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따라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어, 육신의 아버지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고, 그뿐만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놀라운 구원의 사역이 이루어짐을 볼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의 어, 육신의 어떤 육적인 부정으로 육적인 어떤 아버지의 어, 관계가 있진 않지만, 여하튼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예수님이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심에 그 육신의 아버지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또 우리 생각과 반대일지라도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도 거하시는 그 성령님께서 매일매일 매 시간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도 하세요.
그런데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성령님의 음성이 우리의 생각과 반대된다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작은 머리로 이해되지 않는다고 그 말씀을 따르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내 생각과 내 머리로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인도하심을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후에 음, 예수님의 그 이름에 대해서 천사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이야기하며 가장 먼저 그 이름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라고 해요. 예수라는 이름에 이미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이름에 담긴 의미는 구원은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이고 구원은 오직 하나님으로 인해 이루어짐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죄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된 인간은 자신을 스스로를 구원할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죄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이 사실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라는 이름을 통해 당신들이 그렇게 믿고 따르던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이 죄인들을 대신해 화목제물이 되시어 인간에게 부어져야만, 마땅한 이 인간에게 화목제물이 되셔야만 하나님과 화해하며 하나 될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욕심과 욕망에 끌려다녔던 삶을 살았던 죄인들에게 뿐만 아니라 이 종교생활, 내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지킴으로 의로워진다라고 생각하며 전혀 의롭지 못한 삶을 살았던 자들에게 그 구원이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예수라는 이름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 등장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당신의 피조물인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분의 징조로 당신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어 주셨어요. 거룩하고 의로우신 하나님이 죄인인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설명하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도록 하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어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오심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깨닫고 경험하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 하나님과 하나됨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 모두가 기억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십사 절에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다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제 요셉이 이 모든 일들을 깨닫게 되고 일어나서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마리아를 데려오고 어, 아들을 낳음에 그 이름을 예수라 하였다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심을 선포하고 이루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뜻대로 혹은 우리의 생각대로 이 땅이 이루어지지 않음에 우리는 불평하고 불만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이 의로운 자 요셉은 당신의 생각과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순종하며 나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 생각과 내 뜻대로 이 땅이 움직여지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나타내어 주셨어요. 임마누엘이라 하시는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어 주셨어요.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그분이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함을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도 여기에 기초하기를, 여기 위에 이 말씀 위에 서 있게 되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그저 내 뜻과 내 생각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의로움인가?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축원드려요. 말씀대로 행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삶을 살아가며 그 사랑으로 어, 허다한 어, 죄를 덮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그 이름에 능력이 있음을 고백하세요. 이제는 예수님이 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라고 선포할 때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선포하는 것과 동일해요. 뿐만 아니라 임마누엘의 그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며 나와 늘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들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구원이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또 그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깨달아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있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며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으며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며 의로워질 수조차 없는 연약한 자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보여주셨사오니 이제는 주님만을 온전히 믿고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만을 바라며 구하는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과 그 은혜와 그 사랑 안에 머물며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기뻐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내 뜻과 내 생각이 아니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해되지 않고 받아들여지지 않을지라도 말씀의 순종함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사역을 이루어 가심에 하나님 그 말씀 앞에 순종하게 하옵시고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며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작고 연약한 우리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나아갈 때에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하루 주님의 구원과 놀라운 능력과 역사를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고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